자, 한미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요일날 조금 많이 올랐었었죠. 에이치비엠이, 에이치비엠쓰리가 그만큼 이제 핫한 섹터인 거를 증명하듯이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이 생산 공정에 십 조를 내년에 붓는다는 소식, 그러니까 올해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한 그런 이제 양이죠. 근데 이제 장 마감하고 저녁에 한미반도체 실적 쇼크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제 거의 전년 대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고요. 구십 퍼센트 규모. 굉장히 이제 부진하기는 한데 일단은 하락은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도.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돼요. 어, 실적 쇼크네? 팔자. 이거는 진짜 일차원적인 거고요. 왜냐면은 이 실적이라는 거는 분명히 이제 주가에 영향을 줘요. 중요한 수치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과거의 수치예요. 말하잖아요. 이게 삼 분기라고. 삼 분기 수치라고. 네, 물론 이전에도 이 에이치비엠쓰리라는 그런 기대 심리에 이렇게 오르기는 했지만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움직인 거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거기에서 이어지는 에이치비엠쓰리의 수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삼전이라든지 이거를 엄청나게 생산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수혜를 보는 게 한미반도체다 라는 이러한 기대 심리, 미래, 미래 기대 심리. 왜냐하면 에이아이 반도체도 이쪽에서 흐-, 또 앞으로 가다 보면은 뭐 에이엠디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이 매출 전망을 굉장히 높게 잡았잖아요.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 따져보는 거. 주식시장은 과거보다는 미래에 의해 움직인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 실적 쇼크네? 이거 주가 이렇게 되겠지? 다 팔아야겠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내가 너무 고점에 있다라고 하면은 일정 부분 손절은 감수해야 되겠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올해 시장이 굉장히 들쭉날쭉 악재도 있고 막 반도체 업황 바닥이다 그런 소식도 오랫동안 쭉 있었는데 이 추세를 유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실적 쇼크 한 방으로 이미 지금 에이치비엠쓰리에 대한 기대 심리가 엄청나게 크고 실질적으로 에스케이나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의 고객사인 에스케이나 삼성, 삼성전자가 마구마구 생산 라인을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실적 하나 때문에 이 추세적인 상승을 깰까요? 물론 하방 이탈이 잠깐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보았을 때는 그 추세를 깨지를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내가 예전부터 이 코어 물량을 뭐 올 초부터 그걸 쥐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걸 그대로 쥐고 있는 게 맞아요. 만약에 내가 큰 수익을 챙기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걸 그대로 쥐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트레이딩성으로만 보고 있다 라고 하면은 최대한 빠르게 손절을 치는 게 맞아요. 최대한 빠르게 손절을 치는 게 맞고, 이게 이 실적 쇼크에 의해서 요런 하방 사이클들이, 요런 하방 사이클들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봐야 돼요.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장기적 추세를 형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평선, 중기 평선 상에서 보통은 지지가 나와요. 근데 이번에는 모르죠. 그래서 이 육십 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깬다라고 했을 때 이 오만 원 부근대에서 잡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쨌거나 그게 추세의 저점 부근이니까요. 원래 이탈이 났을 때 괜히 공포의 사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닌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일단 또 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게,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주주분들이시라면은 하셔야 될 게, 아, 종토방 들어가지 마세요. 거기는 어차피 종말론자들밖에 없기 때문에 하등 도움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지지가 꽤나 강한 종목이라는 거, 밑에 라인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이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담아주는 게 맞겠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쪽까지 내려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제 지론이에요. 왜냐면 시장 분위기가 너무 좋고 반도체 업황 분위기, 그 에이치비엠 수요, 이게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시장은 과거보다는 미래에 의해 움직인다는 사실을 꼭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집중해야 될 거는, 만약에 내가 코어 물량을 옛날부터 들고 있었던 사람이면 변동 없이 그대로 들고 가시고요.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추세의 저점에서 잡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최대한 빠르게 지금 손절을 하고요. 분명히 하, 하방 압력이 나오기는 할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얼마나 빨리 팔고 저가에 재진입을 해서 다시 이득을 챙기는지, 그게 중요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절대 추세는 꺾이지 않아요. 일단 변수라고 해봐야 이십일 일 날에 발표되는 엔비디아 이 친구들의 실적인데, 특히 엔비디아도 아니고 에이엠디도 매출 전망을 높게 잡는데 엔비디아가 실적을 땅에 꽂아버릴까요? 저는 좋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정말로 이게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그건 추세가 꺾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막 너무 이제 월요일날 나오는 하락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런 하락 같은 거를 기회로 삼아서 다른 쪽에서 최대한 이득을 챙겼다가 저점에서 잡는 그런 방식을 고수하시길 바랄게요. 뭐 다른 거 뭘 잡아야 되냐라고 하시면은 지금 시장이 예전 같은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개별 모멘텀이 있으면 분명히 올려줘요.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더라도 급등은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급등이 나는 장 초반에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런 종목들 집어서 최대한 수익 짜잘하게 내주면서 예수금 늘린 다음에 이렇게 저점에서 추세의 바닥 쪽에서 잡아주는 게 굉장히 현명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려놓은 그런 개별 모멘텀 있는 종목들 장전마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그런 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이렇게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되시는 거고요.
금전 요구 하나도 없고 개인정보 요구 뭐 이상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제 개인 번호예요. 그걸로 최대한 이득 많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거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총 생산량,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알다시피, 아실 수 있다시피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뭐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뭐 아이오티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에이아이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어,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아이오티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아이오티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에이아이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가량 폭증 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이십칠 년 정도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오, 뭐, 생산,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네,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이 에이아이를 포함한 아이오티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칠 퍼센트다? 이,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에이엠디가, 이 친구도 에이아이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어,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에이아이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오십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에이치비엠 생산이죠. 당장 이제 당장 눈앞에서만 두 배 넘는 이 점 오 배 에이치비엠 생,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일조 정도의 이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어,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라인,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치비엠 쓰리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뭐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일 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오십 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팔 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비엠쓰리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험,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